자동식 시계는 아까 말씀드린 수동식 시계랑 큰 차이점이 없는데 로터로 태엽을 감아준다라는 차이가 좀 있어요. 주로 이런 식으로 안에 구동 방식은 이렇게 똑같은데 로터가 이렇게 스스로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 로터가 움직이는 힘으로 시계의 태엽을 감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동식 시계는 일반 수동식 시계보다 케이스 두께가 일반적으로 약간 높은 것이 특징이고요. 움직이는 힘으로 자연스럽게 태엽이 감겨서 winding 되기도 하지만 아까 수동식과 마찬가지로 태엽을 손으로 움직여서 감아주셔도 동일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손으로 감는 것보다 일상생활하면서 태엽이 감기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손으로 감는 것도 문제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태엽을 winding하는 시간이 만약에 충분하지 않았다라고 하시면 손으로 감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winding이 그냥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손목에 차고 다니기만 하시면 자연스럽게 winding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로터가 있는 시계들은 이렇게 흔들었을 때 로터가 움직이는 진동 혹은 소리가 들리기 마련입니다. 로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런 진동이 혹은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죠. 사용 방법은 아까 수동식 시계와 동일합니다. 용두를 뽑아서 시간을 조절하고 용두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롤렉스의 데이트저스트가 이제 그런 방식을 차용하고 있는데, 롤렉스는 시간 조절하는 것과 용두를 뽑는 방식이 조금 달라서 요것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스크류 다운 방식이라고 용두를 풀어서 이렇게 열리게 되면 한번 뽑아서 위로 올리면 날짜창, 한 번 더 올리면 시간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용두가 이렇게 한 번만 열린 상태에서 태엽을 위로 올리면 winding이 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닫으실 때는 역순으로 누른 상태에서 나사 잠그듯이 잠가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롤렉스 말고도 이런 자동식 시계는 동일한 구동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식 시계 혹은 오토매틱 시계 사용 방법이었습니다.